지하철역 승강장, 남성 한 명이 주위를 살피더니 벤치에 앉아있는 승객 쪽으로 손을 뻗습니다. 취객에게서 휴대전화를 훔친 겁니다. 도난당한 휴대전화는 장물업자 A 씨의 창고로 흘러들어갔고 거기서 또 다른 장물업자에게 넘겨졌습니다. 경찰 추적을 따돌리기 위해 거래는 주로 심야나 새벽 시간에 CCTV 사각지대나 주거지 등에서 이뤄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건네진 휴대전화는 보따리상을 통해 중국이나 필리핀 등으로 밀반출됐습니다. 장물업자가 휴대전화를 도둑맞은 피해자에게 누군가 개인정보를 유출하고 있다는 피싱 문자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빼내 보안 잠금을 풀면 휴대전화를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피해자는 이 피싱 문자에 속아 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 후 하는 순간 비밀번호가 탈취되고 그 피해자 폰은 공기계가 됩니다.
이들의 범행은 지난 칠월 훔친 휴대전화를 A 씨에게 넘기던 절도범이 검거되며 꼬리를 잡혔습니다. 경찰은 도난당한 휴대전화 쉰한 대를 판매해 천팔백만여 원을 챙긴 A 씨를 비롯해 모두 열세 명을 붙잡았습니다.